내 이름은 케이타고 매일 즐겁게 사는 게 목표야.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있는 패밀리 데이. 동생이랑 데이트할 거라고.
난 오빠랑 안 놀아도 되는데 어차피 같이 살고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일부러 알바 쉬고 그러지 마.
뭐?
그리고 나 오늘 남자애랑 약속 있단 말이야.
동생한테 남친이? 뭐 대학생이니까 남친 있어도 이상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걱정이 돼서 동생이랑 동행!
준야, 오래 기다렸지? 늦었잖아. 사고라도 난 건가 싶어서 엄청 걱정했다고. 그런 거 아니야. 우리 오빠가 신경 쓰인다고 자꾸 따라와서 말이야. 누나네 오빠야? 좀 화려한 스타일이네.
잠깐만, 동생 남친이 저런 어린애라고? 그럼 여기선 내가 브라더로서 위엄을 보여줘야겠군.
와, 준야, 엄청 잘한다. 이 정도야 기본이지 뭐.
둘이 결혼하면 뽑기 기계에서 갖고 싶은 걸 다 가질 수 있겠네. 짱 좋아. 앞으로 저 둘을 응원해야겠다.
아니라고 했잖아. 아침에 항상 같은 지하철을 타는데 준야가 자리를 양보해준 게 계기가 돼서 친구가 됐을 뿐이라고.
다 같이 준현의 집으로 가고 있던 그때!
준야? 이런 데서 뭐해?
엄마!
가까운 미래에 준현의 브라더가 될 케이타라고 해요. 잘 부탁해요, mother. My family.
뭐?
되게 미인이신 준현의 엄마를 만났다.
아, 그래서 이렇게 나이 많은 친구가 있는 거야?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아, 혹시 라이터 갖고 있어?
아, 여기요. 술집 알바할 때 생긴 버릇이라고요.
어, 제법인데? 마음에 들어. 그럼 메루랑 손맛 화려한 오빠, 우리 준야를 잘 부탁해.
그리고는 밤거리 속으로 사라져버렸어. 우, super cool!
잘 부탁한다니. 준야, 이런 일이 자주 있어?
이때 준야의 얼굴은 아주 쓸쓸해 보였어. 밤!
<laughs> 아, 또 오빠가 졌다. <laughs> 케이타 형, 얼굴이 새까매.
우리는 준현의 집에서 시끌벅적하게 오셀로 게임을 했어. 진 사람은 벌칙으로 얼굴에 낙서를 받아야 해서 내 얼굴이 완전 새까매. 아빠 왔다. 늦어서 미안. 우리 준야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
아빠 괜찮아?
약간 해퍼 보이는 준현의 아빠 등장.
그랬군요. 죄송해요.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준야를 봐주시다니.
아니에요. 저도 준야랑 같이 놀아서 재밌었어요. 지하철 타면 준야가 항상 자리를 양보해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준야네 엄마 보고 좀 걱정했는데 아버지는 괜찮아 보이네. 어디에나 있을 법한 평범한 아빠 같은 느낌? 그리고 되게 착하실 것 같아. 저기 혹시 어떤 일 하세요? 오늘보다 늦게 오실 때도 있나요?
예?
네? 저 뭐 이상한 말 했나요?
아니요.
직업 말이죠. 공장에서 일합니다. 공장에서. 아, 갑자기 일이 생기면 더 늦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이쯤 와요.
그렇군요.
아,
그나저나 연락이 안 되네. 애 엄마는 대체 뭐 하는 거야?
엄마한텐 비밀이 있다. 아빠한텐 말 못하는 비밀. 그건 바로
미안, 기다렸지?
아니야. 그럼 갈까?
오늘도 너무 멋있는걸?
남자친구가 있다는 것이다.
오늘은 자기 집에 좀 가게 해줘. 데이트비가 너무 많이 든다고.
뭐? 그건 좀 혹시 만나면 어떡해. 그래도 뭐 중졸에 공장 일이나 하는 바보 같은 인간인데 결혼한 걸 영광으로 여기긴 해야겠지만 밥도 해주고 청소도 다 해줘서 편하긴 해. 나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와? 이 시간까지 어디서 뭐 했어? 다치진 않았어? 준야도 얼마나 걱정을...
아, 시끄럽고 배고프니까 파스타 만들어줘. 5초 줄게.
엄마랑 아빠 옛날엔 엄청 사이 좋았는데.
준야, 깼어? 시끄럽게 해서 미안해.
엄마.
그래, 이번 주 일요일에 매니매니 공원으로 놀러 갈까? 우리 가족 다 같이.
진짜?
난 패스.
일요일.
하, 오랜만에 같이 나오니까 좋다.
하,
바람도 상쾌하고 공기도 신선하고 말이야.
뭐 하는 거야?
어? 무슨 일 생겼나? 저 사람은 내 미래의 브라더랑 브라더의 daddy! 우연히 발견 럭키!
케이타 형, 여기서 알바해?
당신은 얼마 전에 그...
난 미래의 브라더랑 daddy를 안내해줬어.
케이타 씨, 오늘도 정말 감사했습니다. 준야도 아주 재밌어했어요. 케이타 씨를 만나서 다행이에요. 애 엄마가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같이 못 오는 바람에 애가 실망이 컸거든요.
그래요? 저 오늘 알바 오기 전에 어머니가 잘생긴 남자랑...
아빠! 나 저기 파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그래. 아빠가 사올게.
준야, 왜 그래?
그거 아빠가 알면 큰일 나. 말하지 마.
준야는 잠깐 우울한 표정을 지었지만 금세 다시 밝은 척 행동했어.
어제 케이타 형이 했던 말 진짜일까? 아빠가 쉬는 날에도 남친을 만나다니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 엄마가 남친이랑 만나는 횟수가 점점 늘고 있다. 큰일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저기 엄마, 혼자서 괜찮아?
뭐가? 빨리 가기나 해.
그럼 다녀올게요. 유치원 친구들한테 매니매니 공원에서 놀았던 걸 자랑했다. 우와, 좋겠다. 그리고 너희 엄마 진짜 예쁘시잖아. 우리 엄마도 엄청 부러워한다고. 엄마랑 같이 간 거 아닌데. 그런데 그날은 엄마가 데리러 오지 않았다.
이상하네.
어, 준야, 지금 집에 가는 거야? 옆엔 누구셔? 우리 선생님. 엄마가 안 와서.
뭐? 걱정되겠다.
길에서 우연히 만난 메루 누나, 케이타 형이랑 같이 집에 가게 됐다. 형까지 귀찮게 해서 미안해.
아니야. 준야 널 위해서라면 어디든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집에 도착했는데 집 앞에는 이 까만 차는 뭐지? 너희 엄마랑 아빠 차야? 아님 손님 건가? 엄마, 나는 바로 알아차렸다. 엄마! 엄마!
집에 들어갔더니 아빠가 아닌 다른 남자의 목소리가.
우리 자긴 정말 멋있다니까. <laughs> 이 상처는 뭐야?
아, 이건 조직에 막 들어갔을 때 다른 조직 녀석들이랑 싸우다 생긴 상처야.
아, 대박!
엄마가 남자친구랑 같이 목욕을 하고 있었다.
역시 남자는 이래야지. 자기, 다음에 내 앞에서 진짜 싸우는 모습 보여주라.
그래, 내 멋진 모습 실컷 보게 해줄게. 뭐, 그래도 난 두목님에 비하면 아직 한참 멀었지만 말이야.
아, 자기 두목님 실력 되게 좋으시다며?
아, 비즈니스 스킬도 개쩔고 머리도 좋고 싸움으로도 두목님을 이길 사람이 없을 정도니까. 혼자서 다른 조직 놈들 다 쓰러뜨리고 오신 적도 있다고. 두목님 화나게 하면 그땐 진짜 재산날이야.
대박 멋있다. 그 두목님 사진 좀 보여줘.
그래, 두목님은 내가 봐도 너무 멋있어서 전용 폴더까지 있거든. <laughs>
아, 엄마가 몸에 그림 있는 무서운 사람이랑. 준야!
나는 혼란스러웠다. 엄마가 행복한 얼굴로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더 멋진 아빠랑 살고 싶지 않냐고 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막상 눈앞에 있으니까 뭔가...
아, 대디 번호가 저장된 연락처가 11만 개나 돼서 찾기 힘들다고. 어? 찾았다. 여보세요? 저 케이타인데요.
케이타 형은 내 상태가 이상해졌다는 걸 알아채고 아빠한테 전화를 걸어주었다.
네, 바로 오시라고요.
괜찮아? 몇 분 뒤.
준야!
아빠! 엄마가!
아, 뜨거운 물 너무 좋아. 몸 잘 데웠으니까 이제 게임 같은 거라도 할까? 딱 그때 엄마 목소리가 들렸고 아빠는 순식간에 표정이 바뀌었다.
아! 무슨... 여보! 너희들까지!
유치원 선생님이 어머니가 안 오셨다고 준야를 집까지 데려다주고 계시길래.
나랑 동생이 준이랑 같이 귀가한 거라고요. 대디한테도 저희가 연락했고요.
준이야 데리러 가는 것도 까먹은 거야? 그 남자랑은 무슨 사이야?
무슨 사이냐니? 보는 그대로지. 이게 다 당신이 믿음직하지 않아서라고. 난 이런 강한 남자가 취향이란 말이야.
엄마는 그 무서운 형을 껴안았는데 그 형의 얼굴은 뭔가 이상했다.
설마 이럴 수가?
뭐야? 정신 차려! 왜 그래? 저 인간 정도는 자기가...
어떤 벌이든 받겠습니다. 제발 목숨만은 살려주세요, 두목님!
두목님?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엄마는 혼란에 빠진 것 같았다. 그럴만하지. 그냥 공장에서 일하는 회사원이라고만 알고 있었으니까. 반년 전
야, 촌스럽게 뭘 다치고 그러냐?
죄송합니다, 두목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엔 한계가 있어. 좀 더 머리를 쓰라고. 네, 죄송합니다.
아빠? 아빠 맞지? 왜 이런 데에 있어? 여긴 공장이 아닌데.
사람 잘못 봤다.
아니야, 내가 우리 아빠를 잘못 봤을 리가 없는데.
야, 꼬맹이, 어디 감히 우리 두목님께 말을 걸어? 너네 아빠 아니라잖아. 썩 꺼져, 새끼. 야, 너네 지금 뭐 하냐? 아니, 두목님이. 내 아들한테 더러운 소리 하지 마. 애 교육이 안 좋잖아.
아빠가 제일 숨기고 싶어했던 이 비밀을 나도 반년 전에 우연히 알게 되었다.
사모님인 줄 모르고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사과하면 단 줄 알아? 내가 맨날 하는 말이지만 사과해서 해결되는 게 있어?
결국 그 형은 수건 한 장만 걸친 채로 어딘가로 끌려가 버렸다.
두목이라니? 어떻게 된 거야? 공장에서 일하는 거 아니었어?
당신이야말로 왜 이렇게 변했어?
6년 전.
류가, 이거 내가 만들었는데 같이 먹을래? 류가, 이것 좀 봐봐.
뭐? 임신?
응, 우리 아이야. 같이 키워줄 거지?
당연하지. 평생 지킬게. 행복하게 해줄게.
그 타이밍에서 난 사실 조폭 두목이었다 라고 하면 순수하고 꽃 같은 네가 힘들어할 것 같아서 언젠간 얘기하려고 했지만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와버렸네. 물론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건 사실이야.
바로 그때.
뭐야, 너무 멋있잖아. 우리 더 잘 지내보자, 여보. 너무너무 사랑해. 준야, 너 이렇게 멋진 사람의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거였어? 대박인데?
엄마, 높이! 더 높이!
그럼 더 높이 간다!
그날 이후로 엄마의 제멋대로이던 성격은 확 바뀌었다. 또 변한 게 있다면 아빠랑 엄마가 떨어져 살고 관계가 역전됐다는 것.
여보, 사랑해. 나 봐줘.
향수 냄새가 너무 지독해.
정말? 그럼 집에 가서 다시 씻고 올게.
지금은 엄마가 아빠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엄청 노력하고 있다. 부모님이 떨어져 살게 됐는데도 준야는 전보다 더 밝아졌네.
어서 옵쇼!
당신은?
그때 이후로 조직에서 쫓겨났다면서 울고 있길래 내가 같이 알바하자고 했어.
언젠간 꼭 조직으로 돌아가서 두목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나도 두목님이 될래.
준야, 그게 무슨 소리야? 넌 평범한 인생을...
지금은 아빠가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른다. 하지만 난 여전히 아빠를 사랑한다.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